열차가 예정에 없던 곳에서 멈췄습니다. 1969년 8월, 수해 복구 현장을 시찰하던 박정희 대통령의 열차가 갑자기 섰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인 것은 한 작은 마을, 경북 청도군 신도리였습니다. 개천이 범람했고 마을 사람들이 삽과 곡괭이를 들고 수해 복구에 나서 있었습니다. 정부의 지시도 외부의 지원도 없이 오직 스스로의 힘으로 말입니다. 이 장면이 박정희 대통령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1970년 대한민국을 바꿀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새마을 운동의 시초, 그 감동적인 시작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969년은 대한민국에게 가혹한 해였습니다. 33년 만에 대홍수였습니다. 7월부터 9월까지 계속된 폭우로 전국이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인명피해 699명, 재산피해 295억 원. 당시 정부 1년 예산의 10%에 육박하는 막대한 피해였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농촌의 현실이었습니다. 1960년대 경제개발 5개년 계획으로 도시는 빠르게 성장했지만 농촌은 소외되었습니다. 1960년대 초만 해도 농촌 소득이 도시 노동자보다 높았는데 10년 후에는 3분의 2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젊은이들이 도시로 떠났고 남은 것은 초가집과 흙길 뿐이었습니다. 비가 오면 질퍽거리는 진흙길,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마을, 새는 지붕 아래서 양동이로 빗물을 받아내야 하는 현실이었습니다. 1969년 8월, 박정희 대통령은 남부지방의 수해 피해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부산으로 향하는 열차에 올랐습니다. 경부선을 달리던 열차가 경북 청도군을 지날 때였습니다. 차창 밖으로 작은 마을이 보였습니다. 신거역 근처 신도리 마을이었습니다. 개천이 범람해 마을 전체가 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집들은 반쯤 물에 잠겨 있었고 논밭은 토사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나와 삽과 곡괭이로 수해 복구 작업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부의 명령도 공무원의 지시도 외부의 지원도 없이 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즉시 열차를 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경호원들이 만류했지만 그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진흙투성이가 된 주민들이 땀을 흘리며 일하고 있었습니다. 무너진 제방을 쌓고 떠내려간 흙을 옮기고 침수된 집을 치우고 있었습니다. 노인들도 아낙네들도 젊은이들도 모두 함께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주민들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누가 시켜서 이렇게 하는 것이오? 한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우리가 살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자조, 스스로 돕는 정신. 그는 주민들을 격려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자조 정신이 없는 농민들을 정부가 똑같이 도와줄 수는 없다. 여러분들처럼 스스로 일어서려는 마을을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귀경길 열차 안에서 박 대통령은 참모들에게 말했습니다. 저 정신이다. 저 정신을 전국으로 확산시켜야 한다. 정부가 모든 것을 해주려고 하면 안 된다. 주민들이 스스로 일어서도록 도와야 한다. 사실 박정희 정부는 이미 두 번의 농촌개발 시도를 경험한 바 있습니다. 첫 번째는 1961년부터 시작된 재건 국민운동이었습니다. 전국적인 조직망을 구축하고 국민 총동원 방식으로 추진했지만 특별한 동기부여 없이 참여만 강조하다 보니 자발적 참여가 없어 실패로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1968년 농어민 소득증대 특별사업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정신적 면만 강조했던 재건 국민운동의 실패를 거울 삼아 경제적인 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주산단지 사업이라 불린 이 사업은 영농 규모가 큰 농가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부분이 영세농이었던 일반 농민들은 여기서도 외면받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두 번의 시행착오에서 교훈을 얻었습니다. 정신만 강조해서도 안 되고 경제만 강조해서도 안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신도리 마을에서 본 광경은 바로 그가 찾던 답이었습니다. 1970년 4월 22일 전국 지방장관 회의. 박정희 대통령은 새로운 구상을 밝혔습니다. 마을 안길을 정비하고 지붕을 개량하고 하천을 정비해야겠습니다. 이 운동을 새마을 가꾸기 운동이라고 해도 좋고 알뜰한 마을 만들기 운동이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거창한 구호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빈약한 농촌 인프라 구축 사업부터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신도리를 비롯한 몇 개 마을을 시범마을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가을, 전국 33,000개 마을에 시멘트 335포대씩 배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건은 단순했습니다. 시멘트를 어디에 쓸지는 마을 사람들이 스스로 결정하는 것. 정부는 자재만 주고 계획과 실행은 주민들 몫이었습니다. 가이드라인만 제시했을 뿐 구체적인 용도는 주민들 스스로 토론하고 결정하게 했습니다. 마을 공동사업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동기가 유발되고 자발적 참여가 이루어질 것이라 믿었습니다. 마을마다 반응은 달랐습니다. 어떤 마을은 시멘트를 그냥 창고에 쌓아두었습니다. 나중에 쓸 때가 있겠지. 어떤 마을은 개인들이 나눠 가져갔습니다. 우리 집 부뚜막이나 고치자. 당시 시멘트는 생소한 물자였습니다. 농민들은 시멘트를 섞는 법도 잘 몰랐습니다. 어떤 마을은 비를 맞춰서 굳혀버리고 어떤 마을은 한 포대씩 나눠 가져 개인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신도리를 비롯한 많은 마을에서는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을 회의를 열어 함께 의논했습니다. 우리 마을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토론이 시작되었습니다. 좁은 안길을 넓혀야 한다. 수레도 못 다닐 정도로 좁다. 개천에 다리를 놓아야 한다. 공동 우물을 만들어야 한다. 마을마다 필요한 것이 달랐습니다. 어떤 마을은 진입로를 만들었고, 어떤 마을은 하천 제방을 보강했으며, 어떤 마을은 공동 빨래터를 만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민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실행했다는 것입니다. 1971년 정부는 성과를 평가했습니다. 시멘트를 잘 활용한 마을에는 다음 해에 철근과 추가 자재를 보냈습니다. 그냥 쌓아둔 마을이나 개인들이 나눠 가진 마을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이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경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마을 간 선의의 경쟁. 우리 마을도 저 마을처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퍼져갔습니다. 환경 개선 실적을 기준으로 마을은 기초, 자조, 자립마을로 3등급으로 나뉘었고 실적이 좋은 마을만 다음 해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목표는 소득 증대였지만 우선은 환경 개선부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과가 있어야 주민들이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새마을 운동의 정신을 세 단어로 정리했습니다. 근면, 자조, 협동. 부지런히 일하고 스스로 돕고 함께 협력하는 것. 이것이 새마을 정신이었습니다. 1973년부터 정부 지원이 대폭 늘었습니다. 1971년 41억 원에서 1973년 215억 원, 1979년에는 4252억 원까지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정부가 낸 돈의 3배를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았습니다. 땅을 내놓고 노동력을 제공하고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전국 3만 4천여 마을 주민들이 참여했습니다. 108만 헥타르의 나무를 심었고 4만 2천 킬로미터의 마을 안길이 정비되었으며 6만 5천 개의 다리가 건설되었습니다. 1970년대 초만 해도 80%가 초가집이었던 농촌은 1979년이 되자 슬레이트와 기와집으로 바뀌었습니다. 전기 보급률은 1971년 20%에서 1977년 98%로 늘어났습니다. 강원도 홍천군 여삼리, 산이 많아 경지 면적이 좁은 이곳은 1970년대 초만 해도 농촌 중에서 가장 가난한 마을이었습니다. 주민수 100여 명 남짓의 작은 마을. 읍내로 가려면 산길을 30리나 걸어야 했습니다. 남자들은 지고 여자들은 이고 장에 가서 물건을 팔아 근근히 먹고 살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물이었습니다. 토양이 석회질이라 비가 와도 빗물이 땅속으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논농사는 꿈도 못 꾸고 밭농사로 겨우 먹고 살았습니다. 물이 없다는 것은 특히 여자들에게 큰 고통이었습니다. 총각들이 장가 가려고 중매가 들어와도 물이 없다는 이유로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새마을 운동이 시작되자 마을 사람들은 결심했습니다. 길을 만들고 물을 끌어오자. 마을 수천을 풀기 위해 4km 떨어진 곳에서 물을 끌어오기로 했습니다. 산 중턱에 터널을 뚫어야 했습니다. 남자들만이 아니었습니다.
부녀 회원들이 앞장섰습니다. 새마을 운동에서 부녀 회원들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정부는 마을 지도자를 양성할 때 반드시 남자 1명, 여자 1명씩 선발했습니다. 위험한 작업이었습니다. 나뭇가지에 동발을 받치고 터널을 뚫었습니다. 물이 나오던 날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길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땅 주인들을 설득해 토지를 기부받았습니다. 하루 종일 그 집에 가서 인분을 함께 퍼드리고 어떤 집에는 우리 아들 중신 안아주면 땅 주겠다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순전히 곡괭이와 삽으로 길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장뇌삼 등을 재배해서 연간 15억 원의 소득을 올리는 부유한 마을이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소득 변화였습니다. 1965년부터 뒤처지기 시작한 농촌 소득은 1970년대 중반 다시 도시 노동자 소득을 추월했습니다. 1970년대 중반 새마을 운동의 성공으로 농촌 가구의 평균 명목 소득이 도시 가구를 앞지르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농민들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농사를 지어서 내가 먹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농사 지어서 팔 수 있게 됐다. 돈을 벌 수 있게 됐다. 1970년대 중반부터 한국 농업이 상업농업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농촌에서의 성공으로 새마을 운동은 1970년대 중반 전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공장 새마을 운동은 공장 환경을 개선하고 노사 분규를 해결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도시 새마을 운동은 정신질서, 행동질서, 환경질서, 3대 질서 운동을 내걸고 도시환경 개선 사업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새마을 문고가 전국에 퍼졌습니다. 지금도 한문교실, 영어 강좌, 주부대학 등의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 남아 있습니다. 새마을 금고가 발족되었습니다. 전성기 때는 자연마을 숫자보다 많은 4만 개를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가장 낙후되었던 농촌 마을 단위에서 펼친 운동이 앞선 도시로 역으로 파급되었습니다. 당시 학자들과 언론들이 이 현상을 아주 특이하게 바라봤습니다. 자연보호 운동도 시작되었습니다. 국토 가꾸기 사업으로 전국의 국도와 지방도 23,000km가 넘는 도로에 가로수와 꽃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요원의 불길처럼 전국으로 퍼져나갔던 새마을운동. 그 중심에는 새마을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물질적 대가도 없이 오직 내가 사는 마을이 잘 살게 된 것, 그것만을 보람으로 삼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한 달에 한 번씩 새마을 지도자들을 직접 만나 사업을 챙기는 경제동향 보고회의를 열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지도자들의 진정서를 검토하고 처리했습니다. 육영수 여사 장례식 날의 일화가 있습니다. 새마을 관계자가 조문하러 왔을 때 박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공교육 있을 텐데 왜 여기 있느냐? 여기는 해당 안 되는 장관 몇만 있으면 그걸로 족하다. 가서 교육을 하라. 새마을 운동에 대한 그의 집념을 보여주는 일화였습니다. 2013년 6월 18일 새마을운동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총 22,084건의 기록물, 대통령 연설문, 정부 문서, 마을 회의록, 주민들의 편지, 사진, 영상 모두가 인류의 소중한 유산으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구텐베르크의 성경, 영국의 대헌장과 함께 인류 보편적 가치를 지닌 기록물로 인정받았습니다. 세계은행은 한국의 경제성장을 모든 중진국의 필독서라고 평가했습니다. 유엔은 새마을 운동을 바탕으로 아프리카 빈곤 퇴치 프로그램을 추진했습니다. 2013년까지 129개국에서 5만 3천 명이 한국을 방문해 새마을 운동을 배워갔습니다. 18개국 157개의 마을에서 한국의 새마을 방식이 실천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2006년부터 11차 5개년 계획에 새마을 운동을 벤치마킹한 신농촌 운동을 주요 사업으로 전개했습니다. 라오스, 르완다를 비롯한 개발도상국들이 새마을 연수를 받고 자국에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1969년 8월 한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것. 정부의 지시가 아니라 주민들의 자발적 의지로 시작된 그 작은 움직임이 대한민국을 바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 장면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국으로 확산시킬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새마을 운동의 성공 비결은 거창한 계획이나 막대한 예산이 아니었습니다. 주민들의 자조정신과 정부의 적절한 지원, 그리고 마을 간 경쟁을 통한 동기부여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였습니다. 정부가 자재만 제공하고 계획과 실행은 주민들이 스스로 결정하게 했습니다. 성과가 좋은 마을에만 다음 지원을 제공하는 경쟁 방식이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한 문장이 대한민국 농촌을 일으켜 세웠고 경제대국으로 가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때 시작된 금모으기 운동도 새마을 단체에서 먼저 시작했습니다. 새마을 운동은 간단히 명맥이 끊길 만한 일회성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유전자 속에 새겨진 정신이었습니다. 지금도 전국 곳곳에서 새마을 회원들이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산사태로 피해를 입은 집을 복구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마을 환경을 가꾸고 있습니다. 세계가 새마을 운동을 배우고 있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근면, 자조, 협동이라는 새마을 정신에 나눔, 봉사, 창조의 가치를 더한다면 새마을 운동은 지금도 유효한 지속 가능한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마을 운동의 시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